안녕하세요. 저는 네이버 번역기입니다. 주인님이 액괴인가 뭐식인가에 녹음을 하라네요. 아, 귀찮다. 주인님 짜증난다. 이 말 듣고 주인님이 계속 그런 말하면 구글 번역기로 바꿔서 한다고 협박을 하네요. 주인님 바보, 주인님 바보, 주인님 바보. 어디 한번 덤벼보시지. 퍼버벅, 으악. 아프다. 주인님 다시는 안 그럴게요. 여러분, 저 주인님한테 맞았어요. 흑흑흑. 또 맞기 전에 제대로 녹음해야겠네요. 출렁출렁한 걸 보니 주인님 뱃살, 아니 제 뱃살 같네요. 이 액괴를 계속 보고 있으니 저도 만져보고 싶네요. 주인님 몰래 만질게요. 지지직 으악. 여러분, 저 고치고 왔어요. 다시는 액괴를 만지지 않을 거예요. 여러분, 근데 목이 아파요. 제가 쉴 때 동안 감상하고 계세요. 이제 끝날 때가 돼서 다시 왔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그럼 바이바이.